일단은 1부에는 우리 성과공유에도 늦었지만 11시 10분 정도까지 하고요. 성과공유 들으면서 각자 이제 사업 담당자들이 올해 한 이야기를 들으면서, 그래서 우리 회사는 고용노동부 인증 사회적 기업이고요. 문화체육관광부의 지정 스포츠클럽입니다. 이 두 가지는 우리 회사가 이런 거구나 알고 이게 뭔지는 찾아봐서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. 사업 성과를 그러면 시작할 거고, 취미반 정현우 선생님부터 앉은 자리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저희 셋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취미반으로서 아이들이 즐겁게 축구를 하고 갈 수 있는 반인데요. 신규 회원도 늘긴 했지만 나가는 사람도 많아서 잘 안 된 점이라면 선수들 관리가 잘 안 된 것 같고요. 내년에는 좀 더 저학년 선수들을 많이 모집해서 인원을 좀 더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선수들 관리는 왜 안 되는 거예요?
네, 선수들이 원하는 훈련? 3시 50분은 개인 기술 위주로 하려고 진행하고 있었는데 선수들은 오로지 경기나 이런 거에 더 관심이 많아서 이제 훈련 시간을 좀 더 늘리고 경기 시간을 줄이다 보니까 선수들이 그거에 좀 지루해하지 않았나.
제가 월수금 5시 취미반에서 하고 있고 한 10명에서 14명 정도 애들이 오고 있어서 제 생각은 3, 4학년 애들만 여기서 취미반에 와서 같이 친구들끼리처럼 놀고 가면 좋지 않을까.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5시에서 신입생으로 오는 애들이 조금 실력 차이가 많이 난다, 안 된다 그러면 3호분으로 좀 보내고 좀 실력 좀 실어서 다시 가던가 뭐 몇 개월 좀 다니다가 다시 올라오던가 뭐 그런 시스템 있으면 또 좋지 않을까. 왜냐면 경기도 보면 조금 먼저 와서 오래 축구한 친구들은 서로 패스하고 좀 늦게 온 친구들한테 패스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아, 어떻게 하면 얘네들랑 경기 뭐 공 제대로 만질 수 있게 경기할 수 있을까 뭐 고민 좀 많이 있고.
육성반은 아이들이 5학년 말 또는 6학년 초반에 늦게 입단을 한 친구들이 있는데, 그 친구들을 현재 기존에 다니고 있던 친구들이랑 잘 융화를 시키고 성장시켜서 대회를 많이 나갔습니다. 대회 나간 거 자체도 이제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, 중학교를 이제 축구 선수로서 배출을 시켰다는 거.
육성반 같은 경우는 빠진 애들이 좀 많았잖아. 그거에 대한 이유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?
다른 학원 일정이 겹치거나 그랬을 때 저희 IDS가 우선순위가 되지 못했다고, 훈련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학부모님들과의 소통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운동을 꾸준하게 다닐 수 있도록 학부모님과의 적극적인 소통이라든지 아이들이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수업 프로그램을 준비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주말반은 애들이 주말에 한 번만 오는 애들이라서 계단 훈련은 기본기부터 가르치고 그 다음에 재밌게 경기하는 식으로 하고, 뭐 많이 배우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씩 재밌게 놀고 가는 느낌을 많이 주려고 운영하고 있고, 근데 맨날 우리끼리 하는 것보다는 다른 방 아니면 베네반 애들이랑 경기하든가 아니면 아이들이 계속 들어가서 다른 애들이랑 경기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있어서.
11시 반이 이제 생긴 지 몇 달 되진 않았지만 추가 인원들도 많이 들어와서 지금은 거의 7, 8명 정도 인원이 됩니다. 주말에 한 하루만 수업을 하기 때문에 취미반이랑 똑같이 오로지 축구를 즐기고 갈 수 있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, 11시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저학년 위주로만 구성되고 고학년은 아예 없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신감 있게 플레이를 하거나 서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즐겁게 훈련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서 그 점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다음은 생활체육교실인데, 생활체육교실은 축구협회랑 사업을 따로 한 게 두 개예요, 두 개. 평일에 배산체육공원 나가는 거, 주말에 성인 축구교실 두 개가 있었는데, 메인 타임에 내가 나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불편함이 많았고, 날씨가 덥고 추울 때 좀 운영이 힘들었다. 고민거리가 여러 가지 있는데, 첫 번째는 어느 시간에 언제 할 건지. 또 하나는 부모님들 요청사항이 꾸준히 있었던 게 차량을 계속 요청하는데,
장애인 축구협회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이제 장애인 복지관이랑 협동조합 익산드림스포츠랑 협약을 체결을 하고 복지 일자리 같은 경우를 저희가 지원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익산장애인축구협회는 이번 연도에 후원금을 받으면서 운영이 되어서 좀 성과가 있다고 볼 수 있고, 아쉬웠던 점이 협회에 대한 담당자들이 되게 불분명해서 운영에 대해서 이제 좀 어려웠던 점도 있고.
정리하자면 후원금을 받았다라고 얘기했지만 후원금을 원래 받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었어요. 익산시 장애인축구협회가. 올해 우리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서 장애인축구협회를 후원금 단체로 만들었고, 여기까지 해놨으면 우리가 익산시 장애인축구협회를 앞으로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는 기틀을 마련해줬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이렇게 해놨으니까 협회를 잘 운영해보자 라고 하면 다들 도망가고 아무도 이 협회를 운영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. 이 담당자가 너무 불분명한 거에 대해서 협회 측에 강하게 이야기를 했고, 내년에는 이 담당자를 정확하고 명확하게 지정해주고 그 사람들한테 어떤 소정의 수고비를 주지 않으면 우리가 협회 운영을 지속적으로 하지 않겠다. 그런 정도는 우리가 공유를 해놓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리그는
내년 어떻게 할까요? 성과는 뭐 챔피언십, 이제 익산에서는 우리밖에 안 나가니까.
안류의 최고 성과는 김가영, 최승희의 T급 취득이죠.
성과는 뭐 아까 얘기했다시피 12팀 참가, 여름축구 축제, 여학생 4개 연령, 또 D급 취득 2명, 아이디 챔피언십 참가.
그것보다 부모님들이 올해 진짜 많이 응원을 온 것 같아서 원래 우리가 아이리그 하면은 항상 우리가 다 태워가서 우리끼리 하고 우리가 집에 보내고 이랬었는데 올해는 부모님들이 진짜 많이 와서 응원도 해주고 간식도 사주고 이런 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.
그건 진짜 정말 좋았던 것 같은데 그걸 좋은 거를 좀 활용해서 뭐 소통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고.
인턴십으로 제가 이제 처음 입사를 하게 되고 3개월 동안의 근무를 한 후에 정규직으로 전환이 됐습니다.
<laughs> 축하해요. <laughs> 고영인 씨가 복질자리에 대해 소감 한마디 해주면 좋겠다.
아니, 어떡해.
올해 고1 나이에서 더 많이 배울 것 같아요. 제가 이런 이야기를 처음 했는데 저희가 너무 부끄러워요. 그래서 할 마음을 하고 좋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열심히 해서 도움을 많이 되고 싶습니다.
당연히는 할 말 없지? 기억 열심히 하고.
얘네 줄넘기를 하루에 1,000개씩 한다고?
진짜?
진짜?
아, 4,000개? 5,000개? 혹시 이건 있나요? 동료 칭찬할 분 있나요?
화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입력을 해야 되는 게 있었는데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선생님들이 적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추비 선생님한테 이제 유아든 학교 밖 놀보기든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먼저 저한테 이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라면서 의견도 많이 저한테 묻고 해주셔가지고 저는 되게 감사했습니다.
이거는 그냥 칭찬을 무조건 한 번씩 해야 되는 거야. 기분 좋은 건데. 서로 칭찬할게. 일단 시간 개념이 주말에 장애인 수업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 게 크게 문제되지 않게 항상 시간을 잘 지키고 좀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참 습관이 잘 돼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은 다 직원들이 다 같이 좀 배웠으면 좋겠다. 다 칭찬해 빨리.
굳이 없으면
저는 모든 선생님들을
아, 그 넘어가. 다음.
아니, 이유가 있어요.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이제 팔이 부러졌을 때 선생님들이 이제 제 자리가 뭐 크게 빈틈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하긴 했지만 다 같이 노력해준 부분이 너무 고맙고 모든 선생님들을 칭찬하고 싶습니다.
오늘 이렇게 최선을 빼고 모두 다 언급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동료평가 4명 거 쓰면 돼요. 각 자기 거 빼고 3개.
바로 뛰어난 한 명을 해서 작년에는 우리 최성규 사원이 받았는데요. 제가 한 명을 못 고르겠어서 네 분 다 제가 생각한 성과금을 나눠서 드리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. 한 분씩 김강희 사원. 이건 제가 이따가 조금 더 인쇄해서 드리고요. 사진만 찍겠습니다. 사진 못 찍으세요? 네, 됐습니다. 원래 한 명에게 몰빵을 해주고 싶었으나 축하합니다.
네. 수고하셨습니다.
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대표자 특별 표창을 준비했습니다. 두고두고 해주십시오. 본 표창장은 <laughs> 유아축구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회원 모집과 운영에 기여한 정현우님의 탁월한 공로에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수여합니다. 네. 이제 오후에는 우리 업무 분담을 할 거고요. 전에 사전에 공지 드린 대로 사업운영팀과 스포츠클럽 팀으로 나눠서 이제 팀원도 선발하고 팀장도 선발하고 업무 분담도 할 예정입니다.
끝났어?